질량이 5g인 A와 질량이 10g인 B가 전하량을 갖는데 그 전하의 크기가 5 마이크로쿨롱이고 전하의 부호는 플러스로 같다고 하겠습니다. A와 B가 길이가 1m인 줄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A와 B 사이에 작용하는 중력 무시하겠습니다. A와 B가 같은 부호의 전하를 갖는다고 했기 때문에 A와 B는 줄에 연결된 채 척력인 전기력을 주고받게 되죠. 줄을 없애버리겠습니다. A와 B가 척력인 전기력을 주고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줄을 없애버리게 되면 A와 B는 서로 멀어지게 될 겁니다. 이렇게 멀어지다가 A와 B가 아주 멀리 떨어졌을 때 A와 B의 속력 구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속력을 구하기 전에 먼저 줄을 없애버린 순간에 A와 B의 가속도의 크기 그리고 전기 포텐셜 에너지 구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줄을 끊는 순간에 A와 B는 이런 척력인 전기력을 주고받습니다. 그럼 이 전기력의 크기는 쿨롱 상수의 거리의 제곱분의 두 전하의 크기의 곱이죠. 두 전하의 크기가 Q로 같습니다. 그래서 A와 B가 주고받는 전기력의 크기가 이렇게 됩니다. 이제는 A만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A만 생각하면 줄을 끊는 순간에 A에 작용하는 힘은 이 힘 한 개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 힘이 R자 힘일 거고 이 R자 힘의 크기가 이 녀석이야 됩니다. 그러면 R자 힘의 크기는 A의 줄을 끊는 순간의 가속도의 크기에 A의 질량 곱한 것과 같아야 되죠. 여기서 줄을 끊는 순간에 A의 가속도의 크기 구해보면 이렇게 되거든요. 쿨롱 상수 8.99 곱하기 10의 9승 뉴턴 메타 제곱 per 쿨롱 제곱이고 전하 Q의 크기가 5 마이크로 쿨롱, A의 질량이 5g이고 D가 1m죠. 그래서 다 대입을 해서 줄을 끊는 순간에 A의 가속도의 크기 구해보면 45m/s 제곱입니다. 그리고 가속되는 방향은 마이너스 X 방향이죠. 이제 B만 생각하면 줄을 끊는 순간에 B에 작용하는 힘은 이 힘 한 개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 힘이 B에 작용하는 R자 힘일 거고 이 R자 힘의 크기도 마찬가지로 이 녀석과 같아야 되죠. 그러면 이 녀석은 줄을 끊는 순간에 B의 가속도의 크기에 B의 질량 곱한 것과 같아야 됩니다. 줄을 끊는 순간에 B의 가속도의 크기가 이렇게 되거든요. 주어지는 값 다 대입해서 줄을 끊는 순간에 B의 가속도의 크기 구해보면 가속도의 크기가 22.5m/s 제곱이고 가속되는 방향은 플러스 X 방향입니다. 이제 줄을 끊는 순간에 전기 포텐셜 에너지 구해보겠습니다. 전기 포텐셜 에너지는 쿨롱 상수의 거리분의 두 전하의 곱이죠. A와 B의 전하가 Q로 같습니다. 그래서 줄을 끊는 순간에 전기 포텐셜 에너지가 이렇게 됩니다. 알고 있는 값 다 대입해서 줄을 끊는 순간에 전기 포텐셜 에너지 구해보면 0.25줄입니다.
이제는 A와 B가 아주 멀리 떨어졌을 때 각각의 속력 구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줄을 끊는 순간을 시점 I, 아주 멀리 떨어졌을 때를 시점 F라고 하겠습니다. 시점이 I에서 F로 바뀌었을 때 총 운동량 보존돼야 되고 같아야 되고 역학적 에너지도 보존돼야 됩니다. 줄을 끊는 순간에, 그러니까 시점 I에서 A와 B 속력 0에서부터 시작하죠. 그래서 시점 I에서 총 운동량 0, 시점 F에서 A의 속력을 VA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A의 운동량의 크기는 속력 VA에 A의 질량을 곱하면 되고 움직이는 방향은 마이너스 X 방향이죠. 시점 F에서 B의 속력을 VB라고 한다면 B의 운동량의 크기는 VB에 B의 질량을 곱하면 되고 움직이는 방향은 플러스 X 방향입니다. 두 개 더해버리게 되면 시점 F에서의 총 운동량입니다. 보존돼야 됩니다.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게 놓아서 시점 F에서 A와 B 속력 사이 관계를 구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이제 시점 F에서 총 운동에너지는 A의 운동에너지에 B의 운동에너지를 더해버리면 되죠. 여기 있는 VA에 이 녀석 대입하겠습니다. 대입을 해서 정리하게 되면 시점 F에서의 총 운동에너지가 이렇게 됩니다. 시점이 I에서 F로 변해도 역학적 에너지 보존돼야 됩니다. 시점 I에서 A와 B는 정지 상태에서부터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시점 I에서의 총 운동에너지 0, 시점 F는 A와 B가 아주 멀리 떨어졌을 때입니다. 아주 멀리 떨어져 있다는 말은 A와 B 사이의 전기적인 상호작용 무시하겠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전기 포텐셜 에너지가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결국은 시점이 I에서 F로 변했을 때 시점 I에서의 전기 포텐셜 에너지가 시점 F에서는 운동에너지로 싹 다 전환되어 버립니다. 이미 시점 I에서 전기 포텐셜 에너지가 어떻게 되는지 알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같게 놓아서 시점 F에서 B의 속력 구해보면 이렇게 되거든요. 시점 I에서의 전기 포텐셜 에너지 A와 B의 질량 대입해서 시점 F에서 B의 속력 구해보면 3.87m/s입니다. 그리고 움직임 방향은 플러스 X 방향입니다. VB가 정해졌으니까 시점 F에서 A의 속력을 구해보겠습니다. VB 대입하고 A와 B 질량 대입해서 A의 속력 구해보면 7.75m/s고 움직임 방향은 마이너스 X 방향입니다.